자, 안녕하세요. 강주입니다. 여러분의 딜사이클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설명이 좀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딜사이클을 보면은 냉기파동과 얼음사슬의 딜 내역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근데 정확하게 완벽한 딜사이클 굴리면 그렇게까지 높게 나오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불꽃 폭발이 제일 높게 나오고요. 그 이유를 왜 그렇게 나오냐면은 일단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딜사이클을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딜사이클이에요. 좌클릭을 꼭 누르면서 우클릭에 그 매크로로 얼음사슬만 지연으로 넣어가지고 좌클과 우클을 꾹 누르면서 불꽃 폭발만 계속 누르는 거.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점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자, 좌클과 우클을 누르면서 지금 폭발을 계속 누르고 있죠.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거 딜 세겠구나 하는데 이거를 움직여서 한번 봐볼게요. 자, 폭발이 떴죠. 폭발이 평캔으로 안 나가요. 자, 폭발이 떴죠. 폭발이 평캔으로 안 나가요. 폭발이 떴죠? 폭발이 평캔으로 안 나갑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게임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평캔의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아실 거예요. 거의 스킬 두 개를 스킬 하나를 쏠 정도의 속도로 날리는 거니까. 여러분이 그냥 좌클만 쓰는 거랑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이게 말 그대로 평캔의 차이잖아요. 이게 스킬에서도 똑같이 차이가 납니다. 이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은 좌클과 우클을 꾹 눌렀기 때문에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좌클 한 다음에 여기서 폭발이 나가야 되는데 폭발을 못 쓰고 우클이 나가니까 그 다음에 우클 다음에 이제 폭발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스킬과 스킬이 동시에 이어졌기 때문에 이게 평캔으로 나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딜 사이클을 하시면은 기본적인 좌클만 하는 폭발보다는 당연히 세요. 평캔이 계속해서 섞이니까. 하지만 폭발 자체가 평캔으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딜 로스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딜 사이클을 어떻게 고치고 저는 어떻게 딜을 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딜 사이클을 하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좌클을 꾹 눌러요. 좌클을 꾹 눌러요. 그 다음에 우클도 누릅니다. 그럼 이제 평캔이 나가겠죠. 근데 폭발이 떴는 순간에만 우클을 잠깐 떼요. 그래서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좌클, 평타 이렇게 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폭발에서 그림자가 떴죠. 여기서 좌클, 우클, 좌클, 폭발이 떴기 때문에 우클 잠깐 멈추면서 폭발을 평캔으로 사용. 또 좌클, 우클, 좌클, 우클 한 다음에 폭발이 떴기 때문에 또 우클을 멈추고 폭발을 또 평캔으로 넣고, 또 좌클, 우클, 그다음 폭발이 떴을 때도 바로 평캔으로 좌클, 우클, 폭발 떴기 때문에 우클 멈추고 평타 쓰면서 폭발. 이런 식으로 딜을 해주시면요, 여러분의 스킬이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좌클, 우클, 폭발, 이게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좌클, 네, 평캔 폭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 사이클은 여러분이 무시를 못해요. 딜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이제 의문을 가질 텐데, 아, 강주희 또라이 새끼야. 이게 제자리에서 허수아비에서나 되지 이게 실제에서 되냐 하는데 됩니다. <laughs> 그래서 드라마타가 이번에 새로 나왔죠? 그 막내 보스 영상을 보면서 실제 딜 사이클을 어떻게 하는지 실제에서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번에 나오는 드라마타래 무이요람이죠? 무이요람 막내 공략입니다. 그리고 이때 딜 사이클을 유심히 봐주세요. 여러분이 하는 딜 사이클과 조금 다릅니다. 처음에 이제 탱커가 갈 때 제 기본 딜 사이클 설명과는 어느 정도 비슷해요. 자, 원소 강화 쓰고 혹한의 바람, 지연 폭발. 그냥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이건 겨울 속박을 하려면 대시를 3번 써야 되잖아요. 그때 딜 로스가 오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불의장벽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가면서 불꽃 폭발과 평타를 써주고 거리가 붙었을 때 이때 겨울 속박을 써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강주야, 니 여기서 지금 작살 썼는데 작살 왜 썼냐, 작살 뺀다 하지 않았냐 했는데 작살을 여러분이 100% 평캔으로 넣을 수 있으면은 작살을 넣은 딜 사이클이 좌우 평캔보다 훨씬 셉니다. 여러분이 딜 사이클 할 때 좌클 우클을 꾹 누르면서 작살도 쿨마다 오르기 때문에 저희는 좌클과 우클을 꾹 누르고 있기 때문에 스킬 예약을 하더라도 얼음사슬이 먼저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얼음사슬 다음에 폭발이 나오고 얼음사슬 다음에 작살이 나오고 이래서 이 두 개의 평캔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킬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시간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작살을 뺀 게 딜이 더 세게 나오겠지만 실질적으로 평캔을 넣을 수 있다면 작살을 넣은 게 더 셉니다. 이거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저도 실전에서는 100% 작살을 평캔으로 못 넣어요. 왜냐면 신경 써야 될 게 저는 폭발을 평캔으로 넣자만 신경 씁니다. 그래서 작살을 완벽하게 내가 거리를 좁히면서 평캔으로 넣을 수 있을 때만 작살을 사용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피하면서 딜을 계속 하겠죠. 보시면은 제가 폭발이 뜰 때마다 우클, 얼음사슬을 멈추고 이 폭발을 계속 평캔으로 넣습니다. 우클, 좌클, 우클, 좌클 하다가 폭발 때만 우클 멈추고 폭발을 평캔으로. 지금 이거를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바카르마가 내 눈을 벗어날 수 있겠느냐를 시전하면은 이 몬스터의 바로 뒤로 가시고 검이 도는 방향을 보세요. 검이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죠? 그럼 이 몬스터의 바로 뒤에서 시작해서 반시계로 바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도 좌클 우클 하면서 이 폭발이 뜰 거를 예상해가지고 그때 우클을 떼면서 이 폭발을 계속 평캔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한 대 맞았네. 그 다음에 겨울 속박도 쿨마다 쓰고. 그리고 겨울 속박도 강주님 이게 마도사는 원거리인데 겨울 속박을 하려면 붙어야 되잖아요. 실질적으로는 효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을 제가 8개를 봤는데 겨울 속박을 안 쓸 거라면요, 정령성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겨울 속박의 딜 자체도 지옥의 화형 풀 차지급의 딜이 나오는데도 이제 파티원 전원에게 적용되는 피해 내성 감소가 있기 때문에 겨울 속박을 안 쓰실 거라면 마도성을 하면 안 됩니다. 진짜 그 정도의 효과예요, 이 스킬은. 그 다음에 계속해서 딜 넣어주고 또 스킬 쿨이 다 돌았기 때문에 이제 혹바, 지연 폭발, 부위장벽 써주고 그 다음에 이 패턴이 오는데 화살표로 모이라는 이런 표시가 나오죠. 이런 가서 같이 맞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불의장벽을 썼을 때는 잠깐 우클을 멈추고 좌클 폭발만 넣어서 계속해서 딜을 넣어줍니다. 겨울 속박 온 거는 쿨마다 바로 써져요. 지금 보시면은 겨울 속박이 지금 1초 남았죠. 전 이때 이미 겨울 속박 광클하고 있거든요. 겨울 속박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써버리려고. 저는 겨울 속박의 사용 순위를 1순위로 둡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닥이 생기면 밖에 나와주고 바닥이 풀리면 다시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폭발은 가능한 평캔으로 넣어주세요. 이걸 계속 신경 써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당연히 붙어서 이 초록색 원으로 가주시면 되고 원하는 스킬 쿨을 돌리면서 좌클 우클을 하고 폭발을 할 때마다 좌클 우클 딱 냉기 파동이 두 번 나간 거를 보세요. 이 우클릭이. 그때 우클릭이 살짝 손을 뗀 다음에 폭발을 쓰시면 됩니다. 물론 폭발쿨이 초기화되고 7% 확률 뜨는 경우도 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거는 평캔으로 폭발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의 딜 상승이 매우 높아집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폭발을 쓸 때마다 제가 지금 그림자가 계속 생기고 있는 걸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물론 완벽하게 넣지는 못합니다. 저도 삐 끝날 때가 있어요. 그래도 최대한 폭발을 넣는 거예요. 또 딜 사이클이 지금 딱 쿨이 돌아왔죠? 폭발, 지연 폭발, 불의장벽 써주고 이번에 또 좌클만 겁나 써줍니다. 이것도 바닥 그냥 다 피해주면 되고 그다음에 자, 겨울 속박이 1초 뒤에 돌아와요. 돌아오자마자 겨울 속박 바로 날리죠. 이 겨울 속박을 마도성이 겨울 속박과 지연 폭발을 계속해서 쿨 돌려주는 거랑 안 돌려주는 거랑 파티의 딜 클리어 차이가, 딜 시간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그래서 쿨 돌아왔기 때문에 원소 강화, 폭발, 지연 폭발 날려주고 좌클 우클 하면서 폭발은 무조건 평캔으로, 계속 평캔으로 제가 넣고 있죠. 빙결 폭발도 마찬가지예요. 빙결 폭발에서 떴어요. 근데 이 빙결 폭발 제가 안 써요. 왜냐? 폭발부터 평캔 넣어주고 그 다음에 평타 한번 더 섞은 다음에 빙결 폭발 넣어서 빙결 폭발도 평캔으로 넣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마 빙결 폭발 방금 거 평캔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우클릭이 먼저 들어간 것 같아요. 방금도. 저는 겨울 속박 계속 쿨마다 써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폭발랑 지역 폭발이 방금 쿨이 돌아왔어요. 근데 제가 지금 쿨 1초가 쉬었죠. 1초의 시간을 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저도 스킬을 바로바로 체크 못해서 1초씩 버리거든요. 근데 겨울 속박은 그 쿨을 최대한 안 버리려고 겨울 속박에는 계속 눈팅을 합니다.
지금 불꽃
또 불의장벽 돌아왔기 때문에 이것도 딜 계속 해주면서 이제 콤보 또 넣겠죠? 얘가 이제 움직이는 거 보고 또 폭발랑 지옥 폭발 넣어주고, 겨울속박 돌아왔기 때문에 붙어서 또 겨울속박 넣어주고, 피하면서 좌클 우클 계속 해주고, 또 쿨 돌아왔기 때문에 또 원서 강화, 폭발, 지연 폭발 넣어주고, 평캔 넣어주면서 같이 붙어주고, 무조건 이거를 평캔으로 넣는 걸 연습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또 이 패턴 왔으니까 밖에 나갔다가 들어가주고, 좌클 우클 좌클 우클 우클 들어갔으니까 우클 손 떼버리고 평타를 쏘고 그 다음에 불꽃 폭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보통 10번 중에 7번에서 8번은 폭발이 평캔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두세 번은 저도 실패를 해요. 이걸 완벽하게 저희는 컨트롤할 수 없어요. 왜? 불꽃 폭발이 갑자기 랜덤적으로 초기화되고 7% 확률로 그냥 뜰 때가 있으니까, 불의 표식이. 그래서 완벽하게 넣진 불가능하지만 이런 식으로 넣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제 딜 내역을 보면은 저는 동급 아툴 마도사한테는 아직 한 번도 진 적이 없고요. 아툴 한 1만 정도 차이 나는 마도성까지도 생각보다 많이 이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스킬 쿨을 쿨마다 돌리면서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그래서 마도성분들이 이제 만일 여러분이, 물론 이런 타입이 있어요. 나는 이렇게까지 게임하고 싶지 않아. 난 그냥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평캔도 그냥 버리시고요. 작살도 버리고 좌클 우클 꾹 누르시면서 폭발만 쓰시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 중에서도 여러분처럼 이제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난 게임을 진짜 제대로 해보고 싶어. 난 랭킹을 들고 싶어. 난 딜을 1%라도 더 뽑고 싶어. 보통 이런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는 딜을 0.1% 올리기 위해서 허수아비를 진짜 3일 동안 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0.1%의 딜을 올리려고. 그런 분들이 또 아이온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이제 최고점의 딜 사이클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은 거고, 나 정말 라이트하게 그냥 보통 정도만 다니고 뭐 어려움도 뭐 딜이 부족한 건 아니잖아. 나 편하게 할래 하시는 분들은 기존 좌클 우클 꾹 누르시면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